자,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? 예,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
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?
아, 예, 제가 지금 현재 길음 뉴타운 거주 중인데요.
길음 뉴타운이요. 네.
예, 예. 예, 10단지에 거주 중인데 그거를 매각을 하고서 예, 별내에 그 입주 예정인 별내 아이파크 스위트에 매입을 해도 될지 예, 그게 궁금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지금 길음 뉴타운 10단지에 거주 중이신데 이거를 매도를 하고 별내역의 아이파크 쪽으로 스위트 쪽으로 갈아타는 건 어떠할지 문의 주셨습니다.
예.
연락 잘 주셨고요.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.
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지금 길음뉴타운에 살고 계시고요.
네.
길음뉴타운의 아파트 이름이
예, 라온유 아파트입니다.
라온유. 지금 여기에 본인 주택이신가요?
예, 그렇습니다.
이걸 팔고
예.
별내역으로 간다.
예.
자, 별내역에 있는 이 지금 말씀하신 아이파크, 지금 별내 아이파크 스위트, 이거는
스위트요. 예.
생활형 숙박시설 아닌가요?
예, 맞습니다.
자, 몇 평대죠?
별내 아이파크는 30평대 보고 있고요.
네.
예, 현재 살고 있는 곳은 지금 프리미엄이 2억 정도 붙어서 한 7억 조금 안 되게 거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얼마죠? 자, 이걸 사시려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
새 아파트 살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.
네.
그다음에 직장하고도 가깝고 해서요.
자, 이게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인데
예, 예.
아파트는 아닙니다.
네네.
아파트는 아니지만 전입신고를 할 수 있어요.
예, 예.
그 다음에 재산세를 낼 때 이거는 주택으로 보지 않아요. 건축물이에요. 전입신고를 해도.
네. 예.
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재산세, 종부세 대상이 되지는 않지만, 종부세 대상이 되지 않지만 지금 시청자님은 다주택자가 아니기 때문에 큰 상관없어요.
네. 예.
근데 이 가격이 그러면 과연 적당하냐?
예. 예.
여기 가시려는 이유가 뭐죠? 이쪽이니까 뭐 지금 보시면 8호선 연장이 되죠?
예. 예, 예.
8호선 연장선이 오죠. 그러면은 뭐 송파나 이쪽으로는 접근성은 좋겠네요.
예, 아무래도 그러시겠죠.
네. 자, 그런데 자, 주변에 주변에 지금 앞으로 3기 신도시까지 해서 지금 어마어마한 주택들이 들어서잖아요.
예. 네네.
그러니까 이거를 분양받아서 피해를 이어받은 건 잘하는 건데 그거를 지금 사시려고 하는 거잖아요.
예, 제가 매입을 하려는 거죠.
그거는 제가 볼 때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생활형 숙박시설이 여러 가지 세무적으로는 유리한 측면도 있지만 지금 시청자님께서 이거를 굳이 소유해서 여러 가지 뭐 혜택을 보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
그리고 지금 길음뉴타운에 있는 이 지금 살고 계시는 것도
아, 예.
지금 언제 매수를 하셨죠?
2년 전에 매입했습니다.
몇 평이죠?
43평이고요.
43평이고 얼마에 매수하셨죠?
예, 5억 5천에 매입했습니다.
많이 올랐죠 지금?
예, 좀 많이 올랐습니다.
얼마 정도가 아닌가 시세가?
시세가 8억 5천에서 9억 선입니다.
예, 8억 5천에서 9억. 저는요,
예,
지금 길음뉴타운이 이 아파트가 많이 올랐던 이유는 첫 번째로는 전반적인 부동산 상승, 전반적인
예,
다 거의 많이 올랐죠.
예,
자, 두 번째로는 이 길음뉴타운에 지금 새 아파트들이 들어왔잖아요.
예,
주변에 대장주들이 가격이 많이 올라가니까 이 구축 아파트들이 따라 올라간 거예요.
예,
그런 이유 때문인데 지금 보면은 여기 내부순환로에 있어서 이 위치가 소음도 있고 아마 그렇게 썩 좋지 않을 겁니다.
예, 예,
그리고 이 아파트가 지금 30평대랑 차이가 없어요. 그러면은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게 치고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. 그 이유가 뭐죠?
예. 아, 단지가 좀 조그마고요.
네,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세요. 세대수도 적고.
예, 그 다음에 그 브랜드 인지도도 떨어지고요.
자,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이런 이유로 우리가 대세 상승할 때는 대장주들이 올라가고 밑에 쉽게 얘기해서 따라 올라가는 그런 아파트로 따라 올라가지만 지금은 아주 양극화가 더 이루어질 겁니다.
예,
올라가는 건 더 올라가고 쳐다보지 않는 것은 더 쳐다보지 않고.
예,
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에 지금 팔고 더 여러 가지 분위기가 안 좋아지기 전에 팔고 어느 좀 서울시 안에서 세대수도 많고 아니면은 뭐 좀 서울 외곽이라도 좀 여러 가지 미래 가치가 있는 쪽으로 갈아타기를 한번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자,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 자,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? 네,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